아침 햇살이 이미 지붕 위로 퍼져 있었고 골목 끝 작은 채소가게 은정상회의 유리문에는 영업 중 간판이 걸려 있었다. 나는 가게 앞 진열대에 놓인 상추와 깻잎을 정리하다가 손목에 매달린 얇은 은색 팔찌가 햇빛에 반짝이는 걸 무심코 바라봤다. 오늘은 내가 직접 새벽 시장에서 받은 물건들을 정리하고 거래처들을 맞이하는 날이었다. 은정아, 주문 장부 못 봤니? 계산대 쪽에서 고모, 미경이 아이를 한쪽 팔에 안고 거스름돈을 건네며 소리쳤다. 아마 어제처럼 저기 쌓아둔 상자 위에 있지 않을까요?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고모는 혀를 찼지만 우리 가게는 늘 이런 소란스러운 분위기였다. 그때였다. 가게 앞골목에 낡은 포터 트럭이 천천히 들어오는 소리가 들렸다. 창문 너머로 익숙한 밀짚 모자가 보였다. 매일 아침 같은 시간 가장 신선한 채소를 가져오는 사람. 바로 장현수였다. 그는 트럭에서 내리며 밀짚 모자를 살짝 고쳐 썼다. 햇빛에 그을린 피부, 다소 거칠지만 묘하게 깔끔한 모습. 낡은 청바지와 흰색 반팔 티셔츠, 발에는 오래된 고무장화를 신고 있었는데 어쩐지 그 모습이 더 멋져 보였다. 안녕하세요. 낮게 깔린 그의 목소리에 나도 모르게 시선을 고정했다. 오늘은 또 어떤 보물들을 가져오셨어요? 전라도에서 아침에 바로 딴 고구마. 이 동네에서 제일 맛있을 겁니다. 그는 미소를 살짝 지으며 상자를 들어 올렸다. 그 순간 단단한 팔 근육이 티셔츠 아래로 드러나 나도 모르게 시선을 피했다. 진짜 최고 맞아요? 마케팅만 화려한 거 아니고? 내 장난스러운 말에 그는 잠시 멈춰서더니 입꼬리를 살짝 올렸다. 아니면 공짜로 드리죠. 그의 대담한 말투에 웃음이 터졌다. 상자를 모두 옮기고 나서도 그는 자리를 떠나지 않았다. 마치 뭔가 더 말하고 싶은 듯. 이 고구마. 그냥 고구마가 아니에요. 우리 집 밭에서 아버지랑 같이 키운 거거든요. 흙냄새, 땀냄새, 그런 게 다 스며 있죠. 그의 시선이 묘하게 진지했다. 나는 그 눈빛에 잠시 말을 잃었다. 그날 오후, 고모는 나를 힐끗 보며 속삭였다. 은정아, 그 청년.
꽤 괜찮네. 표정이 다르더라. 고모, 그냥 거래처예요. 그래? 난 아닌 것 같은데. 고모는 의미심장하게 웃었다. 며칠이 지나도 그는 매일 같은 시간에 나타났다. 때로는 모자를 살짝 벗고 땀에 젖은 앞머리를 손으로 쓸어 올리는데 그 순간마다 나도 모르게 심장이 두근거렸다. 그러던 어느 날 고모가 슬쩍 말했다. 은정아, 오늘 장현수 씨 끝나고 차 한 잔이라도 하자고 해. 그런 건 눈치 보지 말고. 나는 대수롭지 않게 웃어넘겼지만 이상하게 그 말이 마음에 남았다. 그날 오후 상자를 옮기고 있던 현수에게 내가 먼저 말을 꺼냈다. 혹시 차 마시고 가실래요? 가게 뒤에 작은 주방이 있거든요. 그는 잠시 나를 바라보다가 살짝 고개를 끄덕였다. 좋죠. 은정 씨가 타주는 차라면? 가게 뒤편은 작은 공간이었다. 낡은 전기포트, 접힌 접이식 의자, 그리고 햇빛이 스며드는 창. 나는 도자기 머그잔에 보리차를 따랐다. 그는 의자에 앉아 모자를 무릎 위에 올려두고 창밖을 바라봤다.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시장 떠드는 소리도 트럭 소리도 다 멀어지는 것 같네요. 그의 말에 나도 창밖을 보았다. 고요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그는 내 손목의 팔찌를 가만히 바라봤다. 이거 잘 어울리네요. 그의 시선이 팔찌에서 내 손등으로 그리고 조금 더 위로 천천히 옮겨졌다. 순간 숨이 조금 가빠졌다. 그런 건 갑자기 말하면 반칙이에요. 나는 시선을 피했지만 그의 입가에는 조용한 웃음이 번지고 있었다. 그날 이후 우리 사이는 조금씩 달라졌다. 대화는 길어졌고 눈빛은 오래 머물렀다. 그리고 나는 그 변화가 싫지 않았다. 며칠 후 장현수가 가게 문을 밀고 들어왔을 때 나는 이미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날은 평소와 다르게 짙은 베이지색 린넨 블라우스에 검은색 주름 치마를 입었고 발에는 낮은 굽의 검은 단화, 귀에는 작은 진주 귀걸이를 달았다. 소박하지만 깔끔한 옷차림이었지만 내 마음속에서는 그가 알아봐 주길 바랐다. 오늘은 평소보다 더 단정하신데요.
그의 시선이 잠시 내 치마 끝을 스쳤다. 그냥 날씨가 좋아서요. 나는 웃으며 대답했지만 심장이 한 박자 더 빨리 뛰었다. 그날은 평소보다 물건이 많았다. 박스를 옮기다 보니 어느 순간 그는 내 옆에 서서 상자를 들어 올렸다. 그의 팔꿈치가 내 팔에 스칠 때마다 얇은 블라우스 사이로 미묘한 온기가 전해졌다. 이거 무거워요. 내가 할게요. 그의 말투는 단호했지만 눈빛은 부드러웠다. 나는 일부러 한 박자 늦게 상자를 놓으며 그가 가까이 다가오는 순간을 느꼈다. 모든 물건을 정리한 뒤 그는 잠시 가게 앞에 서서 나를 바라봤다. 은정 씨, 이번 주 토요일에 전통 찻집 가보실래요? 아는 곳이 있는데 옛날식 한옥이라 분위기가 좋아요. 그 제안에 나는 순간 숨을 삼켰다. 한옥 찻집이라니 분명 평범한 만남은 아닐 거라고 직감했다. 토요일, 나는 연한 연두빛 저고리와 은색 치마에 생활한복을 입었다. 현대식으로 디자인된 치마에는 얇은 비단띠가 묶여 있었고 발에는 은빛 자수 플랫슈즈를 신었다. 거울 속에 나는 평소보다 더 여성스러웠다. 그는 평소보다 깔끔한 남색 셔츠와 회색 슬랙스를 입고 나타났다. 잘 어울리네요. 오늘 좀 특별해 보여요. 그의 말에 나는 부드럽게 웃었다. 찻집은 조용한 골목 안쪽에 자리 잡고 있었다. 대문을 열고 들어서자 향긋한 차향과 함께 오래된 나무 마루의 향이 느껴졌다. 마루 한쪽에 앉아 차를 마시며 우리는 창밖의 대나무 정원을 바라봤다. 그가 잔을 내 쪽으로 살짝 밀며 말했다. 이 차는 꽃잎을 말려서 만든 건데 향이 오래 남아요. 은정 씨한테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 말이 이상하게 마음속 깊이 파고들었다. 차를 마시고 나오려던 순간 그는 나보다 반 발짝 먼저 일어나 내 신발을 꺼내주었다. 플랫슈즈를 신으려는데 그는 무릎을 굽히고 내 발목 근처에서 잠시 멈췄다. 시선이 발목에 스친 순간 온몸이 긴장됐다. 끈이 조금 돌아갔네요. 그가 조심스럽게 비단띠를 곧게 펴주었다. 그 손길이 의도치 않게 느리게 머물렀고 나도 모르게 숨을 참았다. 발끝에서부터 뭔가 올라오는 듯한 묘한 감각이 퍼졌다. 찻집을 나와 버스를 기다리는데 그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다음 주에 제 집 근처에 있는 재래시장 같이 가보실래요? 좋은 데가 있어요. 나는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그 순간 그의 눈빛 속에 작지만 뚜렷한 기대가 보였다. 다음 주 약속한 날 아침. 재래시장에서 만나기로 했지만 나는 평소보다 훨씬 일찍 깼다. 옷장을 열고 한참을 서성이다가 은은한 베이지색 블라우스에 허리를 살짝 조여주는 크림색 롱스커트를 골랐다. 발에는 브라운 가죽 로퍼를 신고 머리는 낮게 묶었지만 옆머리를 몇 가닥 남겨 부드럽게 흘러내리게 했다. 마지막으로 작은 가죽 크로스백을 메고 거울 앞에 섰다. 심장이 괜히 빨리 뛰었다. 시장 입구에서 장현수를 만났을 때 그는 평소보다 편안한 차림이었다. 흰색 셔츠에 소매를 두 번 접고 진청색 바지를 입었는데 단정하면서도 어딘가 자연스러웠다. 오늘은 많이 사야 해요. 시장 구경하면서 천천히. 그는 그렇게 말하며 나를 인파 속으로 이끌었다. 시장 안은 북적였지만 이상하게 우리 둘만의 시간이 흐르는 것 같았다. 그는 장터 한 구석에서 막 구운 호떡을 사서 내게 건넸다. 뜨거운 호떡을 받자 얇은 종이컵 너머로 손끝이 데였다. 뜨거우니까 조심해요. 그가 내 손을 잠깐 감싸며 종이컵을 더 단단히 잡아주었을 때 나는 그 짧은 접촉이 필요 이상으로 오래 기억에 남을 거란 걸 알았다. 시장을 한 바퀴 돌고 나서 그는 나를 강 근처의 작은 산책로로 데려갔다. 바람이 부드럽게 불어와 스커트 자락이 살짝 흔들렸다. 그가 걷다가 문득 멈추더니 내 쪽으로 돌아섰다. 저기. 잠깐만요. 그는 내 머리카락 한 가닥을 손끝으로 집어 귀 뒤로 넘겨주었다. 그 손길이 느리게 머물렀다. 순간 바람 소리조차 사라진 듯 고요했다. 머리카락이 계속 날려서. 그는 변명처럼 웃었지만 그 눈빛은 내 반응을 확인하려는 듯 깊었다. 나는 괜히 시선을 돌리며 고마워요 하고 작게 대답했다. 점심은 근처의 작은 국수집에서 먹었다. 뜨거운 멸치국물 향이 코끝을 간지렸다. 그는 내 그릇에 김가루를 더 얹어주며 이게 진짜 맛있게 먹는 방법이에요 하고 말했다. 그 사소한 배려가 이상하게 마음을 흔들었다. 식사 후 그는 잠시 고민하더니 우리 집이 근처인데 잠깐 들러서 차라도 마실래요? 하고 물었다. 순간 지난번 찻집에서의 장면이 떠올라 가슴이 뛰었다. 잠깐이면 나는 조심스럽게 대답했다. 그의 집은 오래된 다세대 주택의 3층이었다.
현관을 열자 은은한 나무향과 커피 냄새가 섞인 공기가 나를 맞이했다. 거실 한쪽에는 깔끔하게 정리된 책장과 창가 옆에 작은 커피 테이블이 있었다. 그는 나에게 앉으라고 하고 부엌으로 향했다. 나는 의자에 앉아 집안을 둘러봤다. 사진 액자 속에는 그가 가족과 함께 찍은 사진, 그리고 낡은 기타 한 대가 놓여 있었다. 그가 커피를 두 잔 들고 와 내 앞에 내려놓았다. 잔을 잡으려는 순간 그의 손등이 내 손등에 스쳤다. 이번엔 피하지 않았다. 그 순간 그의 시선이 내 손목 위 팔찌에 머물렀다. 그날도 했었죠. 이 팔찌. 그의 목소리가 낮고 느리게 울렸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지만 가슴 속에서는 알 수 없는 긴장감이 점점 커졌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잠시 서로를 바라봤다. 창문 밖 햇빛이 커튼 사이로 들어와 우리 사이에 부드러운 빛을 드리웠다. 거실 창가에서 부드럽게 스며드는 햇빛 속 우리는 마주 앉아 커피를 마셨다. 장현수는 컵을 들고 있었지만 시선은 자주 나에게로 향했다. 마치 무언가를 말하고 싶지만 타이밍을 재는 듯했다. 집이 참 따뜻하네요. 내 말에 그는 조용히 웃었다. 혼자 사는 집이라. 가끔은 너무 조용해서 누가 와주면 좋죠. 순간 공기가 조금 달라졌다. 그는 커피잔을 내려놓고 몸을 약간 내 쪽으로 기울였다. 창문 틈새로 바람이 들어와 내 스커트 자락이 살짝 흔들렸다. 그리고 그 시선이 무릎 위에 가지런히 모은 내 손으로 내려왔다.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건 참 보기 힘드네요. 그의 말은 조금 장난스러웠지만 목소리는 낮고 진지했다. 나는 웃으며 컵을 내려놓았다. 하지만 그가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오자 심장이 세게 뛰기 시작했다. 그는 내 손목 위 팔찌를 가만히 집어 올리더니 손끝으로 천천히 돌려보았다. 이 팔찌 참 묘해요. 보면 볼수록 은정 씨한테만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 순간 손목을 잡은 그의 손이 조금 더 단단해졌다. 나는 본능적으로 시선을 피했지만 그가 고개를 숙이면서 숨결이 내 볼 가까이 스쳤다. 은정 씨. 그의 목소리가 낮게 울렸다. 나는 가만히 있었다.
그러자 그는 손을 뻗어 내 귀 옆에 흘러내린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쓸어 올렸다. 그 손끝이 귓불에 스칠 때 전신에 미묘한 전류 같은 감각이 퍼졌다. 숨이 얕아진 채 나는 그의 눈을 바라봤다. 그 시선 속에는 질문과 대답이 동시에 있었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그는 내 손등 위에 자신의 손을 포개었다. 손바닥과 손바닥이 닿는 순간 심장이 더 크게 뛰었다. 우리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대신 작은 움직임 하나하나가 대화를 대신했다. 그는 내 손가락을 가볍게 쓸어내리며 아주 조심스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이렇게 가까이 있는 게 생각보다 좋은데요. 나는 대답 대신 살짝 웃었다. 그러자 그는 숨을 고르듯 짧게 눈을 감았다가 다시 나를 바라봤다. 그때 갑자기 창밖에서 누군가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현수야. 순간 우리는 동시에 소리를 향해 고개를 돌렸다. 목소리는 아래층 아주머니였다. 그는 짧게 한숨을 쉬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잠깐만요. 금방 올게요. 그가 문을 열고 나간 뒤 나는 커피잔을 바라보며 숨을 고르려 했다. 방금 전의 온기와 긴장감이 여전히 손끝에 남아 있었다. 그리고 그게 이상하게 나쁘지 않았다. 장현수가 아래층 아주머니와 몇 마디 나누는 동안 나는 창가에 서서 강 건너로 흐르는 오후 햇빛을 바라봤다. 그러나 머릿속은 방금 전의 순간으로 가득했다. 그의 손길, 그 숨결, 그리고 아직 말하지 못한 마음. 문이 열리고 그는 다시 들어왔다. 죄송해요. 잠깐만 얘기하면 된다고 하셔서. 그는 멋쩍게 웃었지만 나를 보는 눈빛은 여전히 조금 전과 같았다. 아무 일 아니죠? 네, 그런데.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내 앞에 섰다. 은정 씨, 오늘 그냥 가기 싫은데요. 그 말에 심장이 크게 울렸다. 나는 대답하지 않고 그를 바라봤다. 그는 한 발 더 다가와 내 어깨에 손을 얹었다. 그 손길은 부드럽지만 안에 담긴 감정은 분명했다. 그러나 바로 그때 그의 휴대전화가 울렸다. 짧고 날카로운 벨소리. 그는 잠시 망설이다가 전화를 받았다. 네, 아버지. 지금요? 알겠습니다. 그의 표정이 순식간에 굳어졌다. 무슨 일이에요? 아버지가 쓰러지셨대요. 병원으로 가야 해요.
그는 재빨리 모자를 챙기고 현관문을 열었다. 나도 뒤따랐다. 밖으로 나가자 햇빛이 여전히 따뜻했지만 공기는 전혀 다르게 느껴졌다. 은정 씨, 미안해요. 오늘은. 그는 끝까지 말을 잇지 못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가세요. 그리고 연락 주세요. 그는 짧게 내 손을 꼭 잡았다가 놓고 서둘러 계단을 내려갔다. 그 손의 온기는 여전히 내 피부에 남아 있었다. 그가 떠난 뒤 나는 골목 끝에 서서 한참을 바라봤다. 그 순간 깨달았다. 오늘의 모든 말과 시선, 그리고 미처 이어지지 못한 이야기들이 앞으로 더 큰 무언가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걸. 하지만 동시에 알 수 없는 불안이 마음 한쪽에 번졌다. 왜인지 모르게 이번 일로 우리의 관계가 한번 크게 흔들릴 것 같은 예감이 들었다.